근데 오늘
아, 오래 해도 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laughs> 아, 오래 해도 돼.
아니 오늘 하루만 하는 건 아니잖아요.
소희야, 우리가 좀 많이 친했었나?
아니, 저...
<laughs> 음.
아 근데 아프리카 인생 통틀어서 한 번 만난 거면 제 기준에선 진짜 친한 거예요.
어, 아 진짜?
그치. 그치.
어. 아니 짱 나오면 좀 얘기 좀 할게요. 연락 한 통 없다가, 아 잠깐만요. 일단 짱다 좀 얘기를 좀 할게요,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롤사우 수사님. 혹시 스타는 언제 재개하실 예정인가요? 좀 밥 먹는데 제발 좀, 예? <clears throat> 보일러 이십삼 도입니다, 여러분들. 저도 사람입니다. 이번 주는 진짜 켜줘야겠더라. 와, 이건 어쩔 수가 없더라.
윤종이 공직을 썼네 키읔입니다.
와, 살아생전 연락 한 번 없다가 갑자기, 살아생전, 살아생전 연락 한 번 없다가 갑자기 또 이렇게 연락하기.
아니, 뭔 소리예요?
와. 어?
경민띠 오랜만.
아 갑자기, 아 근데 또 갑자기 또 짜증나네. 아 이상해.
<laughs> 왜 짜증이 나요?
살아생전 연락 한 번 없다가.
아, 연락 자주 하잖아요.
아 이거 컴, 어, 어.
커피? 감사합니다. 아, 내가 사올라 했는데.
아니야, 너가 그런 적 본 적이 없는데.
아니야.
근데 짱다, 잠깐만.
근데 늦을까봐.
스타파에서 살아남았던데? 어, 그래도 목표 이렇네. 겜비로 살아남기. 처음에 저를 만났을 때 이제 겜비로 살아남다고 했다고 했...
제, 제 롤비로 시작해서 이제.
아니야, 옛날에 그거였어요. 메이플 그냥 여왕벌 출신이고.
아니야!
<laughs>
아, 근데 이거, 이거 유에스비 연결하는 게 이건가요?
어, 근데 나름 가성, 가성비 조이스틱으로 딱 사놨네.
이거 맞나요? 어, 쿠팡에서.
<laughs> 키 설정을 조이스틱, 아 근데 여러분들 제가 지금 키보드로 못 키는데 이거 조이스틱으로 어떻게 해요, 여러분들? 다시? 나 이거 할 줄을 모르는데.
예? 이게 뭐야?
<laughs> 아 뭐야, 근데 왜 배우라서 나 못하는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 뭐야 드려, 뭐야 드리면 뭐야.
잘해, 엄청 잘한대. 엄청 잘한대, 진짜.
나는 근데 여자들끼리 하는 이런 막 개인대회 있잖아, 일 대일 게임. 나 방송 켜놓고 막 척척 나 열심히 해요 하는 것보다 진짜 진심으로 비방해서 반복 복습만 하면 나 진짜 다 이긴다는 마인드긴.
아, 진짜?
아 당연하지.
어, 나도 근데 그렇게 생각해.
음.
이거 그냥, 아, 근데 난 그, <laughs> 저격한 거야.
전문 분야. <laughs> 아 저격하면 아니야. 아 그런 거 아닌데 왜, 왜 그러세요? 근데 오늘은 와서 이제 철권에 대한 것보다 어떻게 하면 잘 맞아주면서 대흥하게 하는지 그걸 이제 가르칠 생각이야. 알겠지?
방어하면서?
아니지, 그냥 잘 맛있게 져주기.
아, 싫어.
아 이길 생각을 안 해야지, 이 양반은 정신.
아, 싫어요. 아, 근데 그거 많이 어려워요? 진 많이 어려워요.
아 진짜 너 왜? 아 너 이불로 그러지?
아니, 추천받은 거야.
아 저 이불로 그러지?
아니, 추천, 추천을 해주신 거야.
아 얘 진짜, 아 컨셉 잡았네?
근데 멋있, 되게 멋있다던데?
아 당연히 멋있지. 죄송한데 이상형 월드컵 아닌데요 이거?
<laughs> 레오 콤보 많이 어려워요? 아, 난 근데 난 멋있게 좀 콤보 쓰고 싶은데.
내가 볼때 너도 일단 맞아야 돼 그냥.
따, 따. 안 돼요.
콤보 같은 소리 하고 있네 지금. 하이테프로 스톤도 삼 년이 걸렸는데.
수에나 존버 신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
치에나 존버님 감사합니다.
아 백 개 감사합니다 존버 형님.
아, 나 또. 아, 뭐, 아, 과거 얘기를 하자는 거지?
아니.
아, 야, 가지 너 이거 뭐 향수 뿌리고 왔어?
아, 네.
아, 제발 flirting 좀 그만해.
머리를 안 감아서.
아, hi, 오랜만. 자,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두 명의 철권 배우러 왔습니다. 어쩌다가 이게 팀이 이렇게 됐는지.
이 잘하는 사람도 프로게이머는 아니잖아요. 운만 좋으면 이 족밥이 이길 수도 있다.
그치, 그치.
맞아, 맞아, 맞아.
응.
어.
게임은 기세다.
맞지?
그치, 그치.
어.
근데 밥을 뽑아야 되는데 넌 식물을 뽑았어, 지금.
<laughs> 조금만 알려줘봐. 나 진짜 할 수 있어.
<laughs> 근데 이게 철권이라는 게임이 약간 실제 싸움이랑도 살짝 비슷한 기세야, 기세.
하던, 어. 음.
그러니까 한 번 맞고 이렇게 움츠러들면 이게 게임 진행이 안 돼.
근데 오늘
아, 오래 해도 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laughs> 아, 오래 해도 돼.
아니 오늘 하루만 하는 건 아니잖아요.
소희야, 우리가 좀 많이 친했었나?
아니,
<laughs> 나는 친분이 있었는데 소희가 착해갖고 예전에 제 합방도 나와줘 그랬는데. 아, 음.
아 근데 아프리카 인생 통틀어서 한 번 만난 거면 제 기준에선 진짜 친한 거예요.
어, 아 진짜?
그치. 그치.
어. <clears throat> 캐릭터는 뭐 뭐 생각해? 뭐 하고 있어 지금?
응, 에디 이런 것도 되게 좋아
응. 어.
음.
보였고.
어, 어, 뭐 할 건데 너는?
나, 나, 딱 잡아주세요.
음.
뭐, 너는 그냥 이거가 맞겠다.
나는 근데 솔직히 말할게. 둘이 그냥 같은 거 했으면 좋겠는데?
아, 왜요?
그래야지 서로 이제 얘기도 하고 좀 시간이 줄어들지 않나. 아, 또 싫다 그거는?
아니, 아니, 아니.
아, 근데 한 명, 근데 나 오늘 한 명 하나만 알려줄게 나.
아니, 근데, 어, 일리가 있을 수 있어.
네, 캐릭터가 어떻든 간에 이기기만 하면 되는 거잖아.
하나 대식 교육법? 맞아.
그치. 오케이, 끝 끝 끝 끝 끝 끝. 그러면 한번 좀 캐릭터 같은 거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앨리스,
그러면 나는 이거 추천. 알리산가 엘리산가 영어를 못 읽어갖고 알리사지.
알리사.
알리사.
프레임도 빠르고 막 날라다녀갖고 되게 편해.
오! 그, 한 가지만 누르면 되나요? 두 가지?
아, 봐봐.
두 가지 버튼?
마인드 꼬라지 봐봐.
아니, 이거, 이거, 그러니까 뭘 눌러야 되는지!
벌써부터 <laughs> 하나만 뭐 해줘 마인드.
이게, <laughs> 아니.
그 다음에 얘가 이게 톱날 같은 거 탁 이렇게 생기거든. 이렇게 그냥 버튼 딱 하나만 눌러도 이게 그냥 콤보예요, 이게.
오, 오, 개쩔어. 오! 어, 나 이거 할래.
좋은데?
<laughs> 네, 초보들 대결은 봐봐. 이렇게 계속 막 때리고 있잖아. 이거 때리잖아. 공격하는 쪽이 유리하게끔 돼 있어, 철권 팔은. 아니, 상단, 중단, 하단이 이렇게 세 개 있어, 크게. 만든 입장에서 상단, 하단, 잡기 이 세 개를 생각해야 되니까 이게 없어. 피가 깎일 수밖에 없어갖고 주도권 잡으면서 이렇게 때리는 게 중요해. 근데 됐다, 끝.
아 왜요?
<laughs> 아니야, 아니야. 왼손, 큰손, 작은 발, 오른발이거든. 여기까지 이해했어?
네.
해봐. 톱날 그거까지만 해봐. 톱날 꺼내고 넘는 것까지만. 아씨, 커피 씨. 봐. 톱날 꺼내봐. 오!
네?
그냥 톱날 꺼내서 공격해봐. 그 다음에 앞으로 가서 밑에 하단 공격해봐.
알았어, 밑에.
사람 성격 본성.
밑에!
어, 다시 톱날 꺼내봐. 꼽내 다시 꺼내고.
어, 목이 떨어져? 뭐야?
<laughs> 얘가 로버트 설정이야. 공격 위에 공격. 아이.
위에 공격했잖아.
아니 한 그러니까 한만 하나만 누르라고.
하나만?
그러니까 이게 너가 이런 거 막 막 누르면 안 돼.
알았어, 알았어.
그러니까 처음 그 막 처음부터 막 누르면 안 돼.
아, 어.
어. 그치 그치 그치. 근데 이게 리듬감이 중요한데 잘하는데 나쁘지 않은데. 어. 이거 하나만 누르라 했다 이거.
알았어, 알았어.
진짜 한 번만 더 하고 그냥 바로 그냥. 근데 이거는 얘는 진짜 쉬운 게 뭐냐면 그냥 일곱 시 쪽으로 오른발 한 번, 두 번 누르면 이렇게 하단 공격 콤보로 나가. 근데 얘가 좋은 게 이게 데미지도 세고 못 막아 이거. 소위 어, 아니 절로 좀 가봐 이씨.
<laughs>
아, 이거요. 그러니까 여기서 일곱 시를 누르면서 오른발 하고 두 번 누르면 돼.
네.
이거는 다섯 시, 일곱 시.
아.
어. 아 너가 너가 어. 아니야 그 서, 그러니까 이게 봐봐. 또 초보자들 하는 실수가 일곱 시 하고 이러면 숙인 상태에서 이렇게 하면 안 나가고 정 같이 같이 해야 돼. 일곱 시 하면서 같이 이렇게 이렇게 눌러야 돼. 같이 이렇게.
아, 같이.
같이 이렇게 그냥 같이 이렇게
아.
나도 같이 했는데?
해봐. 어.
일곱 시. 아니, 버튼이랑 같이 일곱 시를 일곱 시랑 같이.
<laughs>
오빠, 저 얘 안 맞는 것 같아요.
아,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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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네, 네, 네.
얘 아마 어, 너 해봐, 너. 야, 너가 로우하고 쟤를 알리사 하는 게 나은 것 같은데.
어.
그래서 내가 알리사 하자 했잖아. 뭐 다른 캐릭터 들이면 왜 치는 내가 그래서 알리사 그 하나만 하자고 했잖아.
알려서 할게. 아니야, 제가. 언니 이거 어렵.
그러니까.
오빠, 저는 에디 할래요. 어제 에디 현질했어요.
에디? 아, 근데 이거.
에 잠깐만, 에디, 에디. 어, 에디가 사야 되네. 잠깐만요. 아, 내가 안 사갖고 잠시만 좀만 기다려주세요. 봐, 이렇게 알아서 막 나가죠.
오, 오, 네.
오, 오, 오.
우와!
오!
이게 기본 콤보야.
되는 거야?
이게 기본 콤보야. 오, 맞아, 맞아. 이제 오. 오, 맞아, 맞아, 맞아. 막 이러면서 갑자기.
그냥 존나 패는 거야.
<laughs>
오, 빠른데? 아니, 실전이 강한데?
아, 내가 아니 근데 내가 공격 공격성이 좋네. <laughs>
아니, 잠깐만.
오, 킹대급 되는 우승이다.
아니, 언니, 우리 우선 한번 보여주세요.
일단 내가 해볼게.
파이팅!
나 막, 막 갈겨볼게.
안 돼, 이겨야 돼.
어?
어, 힘 세지.
대시하고 어라?
어라? 안 돼!
맞고 나도 갈길게요.
갈겨, 갈겨!
필살기, 필살기.
갈길게요.
갈겨, 필살기!
졸라.
얘도 필살기 쓴 거야 지금.
아, 너무 맞으니까.
어. 어.
아.
오.
어, 근데 나 헤디 갈기고 있는데도 이 정도야. 근데 나도 지금 좀 답답한 상황이야. 근데 일어나서 쏴야 돼. 히트 스매시.
히트 스매시.
와! 치려고 했는데 얘가 잡았어.
와. 아, 막은 거예요?
어?
아니, 맞아, 맞아. 필살기, 필살기. 아, 뭐야, 저게.
아! 어, 뭐야. 아니, 들어 올렸는데?
어, 저 호랑이 좋은데?
오빠, 근데 궁금한 게 아까처럼 초필살기나 스매시 켜지기 전에 막으려면은 그냥 타이밍을 맞춰서 그 전에 막아야 되는
응.
어, 이게.
거예요?
이게.
아니 그냥 뒤로 하면 막아줘 그냥. 아홉 시 하면. 아니 근데 집에 가서 좀 해보긴 해야 돼.
좋아요.
음. 아, 나 진짜 하는 쉬운만. <laughs> 아 진짜 촉촉 고쳐인 것 같은데 뭐야? 아, 콤보 연습하는 거예요 지금?
이거 앞으로.
아, 나 진짜 이거 맞아요? 파이팅! 응원할게.
화이팅! 제가 우승하면, 저희 우승하면 뽀찌 쏘러 올게요.
어.
<laughs> 그럼 인정.
나도 로또 사러 갈게.
<laughs> 예?
<laughs>
왔는데 잘 알려주셔서.
음, 음, 음.
<laughs>
그러니까 아, 네. 짱다는 괜찮아.
이거 다.
말랑이 아쉽네. 다음에 기회에서 합방하자고.
또 만나요. 어.
어.
네, 저도 불러주세요.
예?
<laughs> 나도 불러줘.
<laughs> 너 술 먹으면 남의 핸드폰 뒤지잖아.
아, 뭔 소리야.
Back to when we were just fools. Take me back, back, take me back, back, back to when there were no rules. Take me back, back, take me back, back. We had nothing left to lose. Take me back, back, take me back, back, back to.